안녕하세요. 순빠리네 쓰담여사입니다. 오늘은 댄 애리얼리 부의 감각과 함께하는 테트리스 가계부 쓰는 법 세 번째 시간이에요. 세 번째 시간은 요 수입 지출 요약 카드를 만들 거예요. 왜 이것을 만들어야 되는지부터 얘기를 해볼게요. 제가 지난 이 편에서 돈 모으기 어려운 이유 하면서 수입과 지출이 있으면, 수입과 지출이 있으면 어떻게 살아야 된다고 했죠? 수입이 더 많게, 지출은 더 작게 이렇게 살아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이렇게 살기 위해서 작성을 할 거예요. 지난 시간에 여기까지 만들었잖아요. 연간 스케줄, 월간 스케줄. 이제 수입 지출 요약 카드를 만드는데요. 우리 집 수입이 얼마고 내가 매달 지출하는 돈이 얼마인지를 알아야 비정기 지출분을 극복할 수가 있죠. 이렇게 해야 어, 지출이 수입을 초과하지 않도록 살 수가 있어요. 수입에는 여러분 직장생활 하시나요? 사업하시나요? 잘 모르겠어요. 저희는 근데 직장생활을 하니까요. 월급이 들어오고요. 기타 수입이 있을 때가 있어요. 어, 기타 수입 뭐 들어오냐면 상여금이 들어올 때가 있고요. 제가 아이들 아동수당이랑 보육수당을 사실 저축을 해줘야 되는데 저희가 소득이 좀 줄다 보니까 아직 그것까지 다 쓰고 있어요. 조금 저축을 할 수 있게끔 노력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것도 제가 다 여기다 적어요. 근데 얼마인지는 제가 공개를 할 수가 없어서 여기다가 여러분 뭐 월급 몇만 원, 기타 몇만 원 적으세요. 그래서 수입이 총 얼마 몇만 원 이렇게 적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정기지출 내역을 볼 거예요. 저축할 내역부터 볼게요. 저축도 다 공개를 할 수가 없어서 참 제가 <laughs> 난감합니다. 여러 가지 돈 모으는 상품들이고요. 자유는 자유 입출금하는 통장에 예비비로 쓸 수 있게 제가 얼마씩 매달 넣어요. 그래서 다 해서 뭐 이게 몇만 원 이렇게 나오겠죠? 쭉쭉쭉 해서 저축이 총 얼마인지 얼마인지 적으세요. 그 다음에 소비하는 거는 뭐가 있냐면요. 항목만 참고를 하세요. 이렇게 해서 이것도 다 적어서 여기 뭐 몇만 원 이렇게 나가겠죠. 쭉쭉 적어서 총 얼마인지 여기다 총계를 적으세요. 그러면 정기 지출이 이거랑 이거랑 더하면 총 만 원이죠. 몇만 원 이렇게 나오겠죠? 그럼 비정기 지출, 지출은요. 요 수입에서 정기 지출을 빼면 내가 얼마를 쓸 수 있는지, 얼마를 가지고 먹고 입고 이렇게 쓸 수 있는지 비정기 지출 가능한 금액이 나올 거예요. 저희는 얼마 가지고 사냐면요. 이렇게 하고 나면 백만 원 가지고 살아요. 이 비정기 지출 중에서 또 이제 소비가 있어요. 소비는 제가 항목을 어떻게 나누냐면 이렇게 나누거든요. 결산할 때 제가 얼마 나오는지 쓸 거예요. 총 영만 원. 여기 정기저축도 있지만 그 생활비 가지고 사는 틈틈이 또 조금씩 소소하게 저축을 하거든요. 이것들은 이제 테트리스 가계부 쓰는 거 보여드릴 때 제가 말씀드릴게요. 총 얼마. 이거 합해서 백만 원이 나오게 살아요, 이제. 그리고 제가 이제 테트리스 가계부 쓰는 법, 음, 기획하면서 예전엔 다달이 요 카드만 썼었는데 이제 한번 정리하는 시간을 가져야 되겠다라는, 어, 게 있었어요. 뭐냐면 요 정기 지출에 보면 소비 저축 이게 있죠. 이거는 근데 거의 매달 정해져 있잖아요. 눈에 보이게 정리를 해놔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가졌던 이상에서 이렇게 소비 항목, 정기지출 이렇게 카드를 만들려고 해놨거든요. 이렇게 뭐 출력해서 쓰시기 어려운 분들, 만들기 어려우신 분들 제가 지난번에 이거 노트 이거 활용하라고 말씀드렸어요. 연간 스케줄 짜시고 확인하시고 그 다음 장에다가 정기지출 이게 뭐뭐 쓰는지 볼게요. 항목, 금액, 지출 일자, 지출 방법, 예금주, 은행명, 계좌번호, 이제 기타 사항 적을 거예요. 요거 여기다 이렇게 해서 하나씩 적으시면 돼요. 저는 여기다 적을게요. 소비부터 적을게요. 요 두 개 왜 뒤로 뺐는지는 지출 방법이 요거만 달라서 뺐어요. 하나 빠진 게 있는 것 같아요. 인터넷. 이렇게 해서 금액을 제가 공개는 할 수 없고요. 아유, 공개할 수 없는 게 너무 많네요. 지출 일자는 언제 내는, 언제 나가는지 저희 부모님 용돈 같은 경우는 매달 일 일날 다 넣어드리거든요. 그냥 다 일 일날 넣어요. 따로 있고, 지출 방법은 뭐가 있냐면 음, 관리비랑 핸드폰 카드로 나가요. 카드, 신용카드 할인받고 있죠. 나머지는 다 뭐 계좌이체.
이런 걸 적으려고 만들어 놓은 칸이고요. 계좌이체를 하면 예금주가 있을 거고 은행명이 있을 거고 계좌번호가 있을 거잖아요. 이런 걸 적으려고 만들어 놨어요. 저도 이제 지금 적을 거예요. <laughs> 정리 안 해놨었는데 지금 정리할 거예요. 여러분 다 적었어요. <laughs> 공개를 할 수가 없어서 가렸는데 음, 일 년에 한 번 정리하시면 돼요. 거의 변동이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내가 돈이 나가고 있는데 모르고 있을 수도 있어요. 정리를 하시는 시간을 꼭 가지시길 바랄게요. 이번에는 이 저축에 대해서 적을 거예요. 제가 뭐 적을 건지 이제 항목, 금액, 누구 앞으로 예금 들고 있는지, 은행명, 뭐 이건 계좌번호 같은 경우는 별로 쓸 일이 없죠. 다 자동이체로 설정해놓고 우리가 따로 넣을 경우는 거의 없어서 네, 만기 일자 언제까지 만기인지, 만기 금액은 얼마인지 비고 적을 거 있으면 적으시면 돼요. 어, 이것도 다 공개를 할 수가 없어서 저는 항목만 일단 보여드릴게요. 아이에스이. 여러분 저 다 적었어요. 요거 보이세요? 요거 컴퓨터 켜놓고, 어, 인터넷 뱅킹 보면서 적었어요. 정리 좀 했어요. 공개를 해드릴 수가 없어서 조금 아쉽네요. 열심히 하고 있는데 여기까지 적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살아보려고 총 수입이 얼마인지, 정기지출 내역은 얼마인지 확인을 해봤어요. 수입에서 정기지출 내역을 빼면, 금액을 빼면 비정기지출, 내가 얼마 가지고 이번 달 입고 먹고 살지, 이제 이런 금액을 계산을 해봤는데요. 여러분, 제가 비정기 지출에 총 한도만 정했지 항목별로 예산을 정하진 않았어요. 그 이유가 뭔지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는요, 이게 항목별로 나누잖아요, 예산을. 그럼 내가 생활비가 얼마 남았지 생각하면서 돈을 써야 되는데 이 항목별 예산을 다 기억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살면서. 이거 말고도 기억할 게 되게 많죠. 어. 근데 총 한도를 정해놓으면 총 얼마 남았는지 생각하면서 돈을 쓰면 되거든요. 음, 이 책에도 그런 말이 나와요. 근데 제가 이 책을 보고 쓴 건 아닌데요. 음. <laughs> 자랑 아닌 자랑. 음. 여기에 폭넓은 범주에 속하는 항목의 한도를 얼마로 정하고 살아라 라고 이렇게 사람들한테 권하고 싶다 하면서, 이렇게 사는 것이 우리 되게 복잡하게 사는 삶 속에서 기억할 게 많은데 훨씬 덜 성가시게 살게 될 것이다. 첫 번째 이유는요. 음, 이게 음, 항목별로 예산을 정해놓으면요, 뭐 식비 삼십만 원, 기타 뭐 삼십만 원, 피복 삼십만 원 이렇게 정해놓잖아요. 사람의 심리가 이상해요. 이걸 꼭 다 쓰고 말죠. 그리고 특별한 다른 일이 생겨요. 보통의 패턴이 아닌 다른 특별한 일이 생기면 이 삼십만 원, 삼십만 원, 삼십만 원 정해놓은 걸 줄여서 살 생각을 해야 되는데, 어, 이거는 이렇게 삼십만 원 가지고 살기로 했으니까 이거는 또 다른 일이 생기면 그 일에 대한 예산을 더 추가로 또 책정을 하게 돼요. 그러면 백만 원에서 또 넘어가게 되죠. 그렇게 살지 않으려고요. 어떠한 일이 있어도 백만 원 가지고 살려고요. 제가 오월 달에 행사가 굉장히 많았어요. 근데 제가 영상 올리면서 뭐라 그랬어요? 아무리 행사가 많아도 백만 원 가지고 살겠어요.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어, 이게 총 한도를 정해놓는다는 의미가 그거예요. 어떠한 일이 있어도 항목이 더 늘어도 백만 원 가지고 살겠다. 이렇게 생각해서 총 한도를 정하고 있고요. 세 번째 이유는요. 여기에 기회비용이라는 이야기가 나오는데 항목별로 예산을 정하면 기회비용을 그 한 항목에만 한정을 시키는 거예요. 다른 거에도 쓸 수 있는데 예를 들어서 식비를 줄여서 어, 다른 생활용품을 더 살 수도 있고요. 생활용품이 더 많이 필요하게 됐을 때 또 옷 입는 것을 줄여서 식비로 더 이제 옮겨 쓸 수도 있고요. 한데 그러니까 기회비용을 모든 항목에 열어놓을 수 있는데 항목별로 예산을 나누면 그 기회비용을 한 항목에 한정을 시킨다는 거죠. 그럴 필요가 없는데 말이에요, 여러분. 식비 삼십만 원 정해놓으면 오늘 조금 아껴서 내일 다른 거 먹어야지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오늘 조금 아껴서 다른 일에 쓸 수도 있지 하고 안 쓰고 남겨둘 수도 있는데 말이에요. 그래서 이 토탈 한도를 정하는 것을 저는 추천을 해드리는데요. 각자 삶의 스타일이 다르니까요. 여러분이 나는 아주 타이트하게 뭐 식비 이십만 원, 피복 오만 원, 뭐 기타 십만 원 이렇게 해서 완전 짠순이처럼 살겠다 그러면은 항목별로 정하세요. <laughs> 그렇게 해서 사는 게 편하시다면, 돈을 더 많이 아낄 수 있다고 생각이 드신다면 그렇게 정하고 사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일단 저의 방법을 저는 설명을 드렸어요. 아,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 덕분에요. 제가 전에 안 했던 정리를 좀 했죠. 이렇게 정기지출 저축하는 내용과 소비하는 내역을 이렇게 표로 만들어서 이렇게 정리를 하는 시간을 가졌어요. 여러분 덕분이에요. 이 시리즈 기획하면서 제가 덕분에 정리를 한번 했네요. 일 년에 한 번만 하면 되는 정리를 <laughs> 지금 했어요. 여러분도 꼭 하시고요. 이렇게 정리를 해 놓으시면 다음 편부터는 그 테트리스 가계부, 지출 가계부를 쓰실 거예요. 우리가 지금까지 뭘 했냐면요. 연간 스케줄 잡았죠? 확인했죠? 월간 스케줄 이렇게 놓고 또 이제 수입 지출 요약 카드도 만들었어요. 그 다음에는 다음 시간에는 요 가계부 쓸 거예요. 요 가계부를 쓰면 어떻게 되지요? 네, 이런 형태의 가계부가 완성이 되는 거예요. 요 세트가. 다음 편을 기대해 주시고요. 음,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거 에이포 용지 출력 못 하시는 분들은 국어 공책 준비하세요. 국어 공책. 국어 공책. 요렇게 여기다가 그려서 쓰면 되거든요. 칸 다 그려져 있잖아요. 이렇게 쓰면 되니까 국어 공책 준비하시기 바랍니다.